안녕하세요.
How much time? I, I have five. I have five hundred things in my class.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칼 엄청 많죠? 저 있는 칼 다 꺼냈거든요? 어, 이거, 이거 되게 좋아요. 에르고, 에르고 셰프. 이거 아마존에서 팔거든요. 이거 칼 보호대. 목소리 잘 들리죠? 이거 칼 보호대라 손 안 다치거든요? 되게 좋아요. 있는 거 꺼내볼게요. 저 사이즈가 좀 많아요. 이거가 셰프 나이프 십 인치, 십 인치짜리예요. 십 인치, 십 인치 두 개, 팔 인치, 팔 인치. 이거 진짜 좋아요. 썬도쿠 나이프. 야채 써는 거. 야채 써는 용 되게 괜찮고요. 이거 유틸리티 나이프 육 인치짜리 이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고, 얘는 dual density utility knife 십 인치짜리.
I haven't used the water.
팔 인치가 제가 두 개가 있어요. 팔 인치가.
What are you, who, who are you talking about?
음.
First of all, your clothes are already in the bathroom.
그리고
How are you gonna
이거 정형 나이프,
What is your
I don't
You better you took it from
야나기바 나이프.
me.
얘는 육 인치, 얘는 서레비. 빵이나 이런 거 자를 때 좋아요. 붙는 거 자를 때 괜찮고요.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했던 것 중에 되게 마음에 드는 거, 이것도 슌에서 나오거든요. 가위. 얘는 빈티지, 빈티지 득템. 중국, 중국 가위. 아, 그리고 제가 저기 뭐지? 되게 오래전에 샀던 게요. 오래전에 샀던 게 이 커코. 커코 사람들 많이 쓰죠? 커코 나이프. 커코가 하나, 둘, 이거 빵 바르는 거, 이거 빵칼, 그리고 포크, 고기, 포크, 그다음 과도. 음, 이 칼 이거 많이 써요. 산도쿠 야채. 그다음에 이거, 그다음에 좀 큰 거, 네, 큰 거 이렇게 그렇게 많이 쓰네요. Hi, I'm, I'm explaining the knives that I have. I got all kinds of knives, chef knives. One thing that I really recommend to you guys is this one, Ergo Chef, the edge guard. This is really good. 칼이 더, 더 많은데 지금 거의 이 정도? 아, 그리고 이거 통이요. 이거 되게 추천해요. 이거 되게 괜찮아요. 요리할 때 쓰는 집게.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엄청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제 칼이 있습니다. 어, 아, 그리고 물론 이것도 있어요. 쌍둥이 칼, henkel. henkel도 뭐 많이 써, 썼던 거고요. 얘도 henkel 두 종류 더 있고, 저 칼 케이스. 아, 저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좀 작은 거. Paring knife. 삼, 삼 점 오 인치 paring knife. 얘도 얘 이렇게 레몬 peel, 레몬 peel하는 거. 아, 그리고 이것도 유용하다. 이거 사과, 사과 코어 가르는 거 있죠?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저 커코 하나 또 있어요. 코코 또 있고요. 작은 거라고 치면 이런 거, 이거 빈티지한 건데 이거 파내는 거. 파내는 것도 좋고요. 아, 네. 아, 이거 우스토프 또 있네요. 대박이죠? 제가 되게 운 좋게, 어, 요리학교 수업 들으면서 진짜 캘리포니아에 있는 셰프님 한 명을 contact을 하게 됐는데 그분이, 어, 은퇴하시는 분이었는데 저한테 full set을 넘기셨어요. 되게 이거, 이거에 대한 또 behind story가 또 있어요. 이거 되게 잘 들어요. 이거 좋아요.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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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괜찮죠? 칼 엄청 많죠? 저 칼 자랑 좀, 칼 어디서 뒤지지 않습니다. 진짜 여러분 저 이런 것도 있어요. 진짜 꼭 알르는 이것도 엄청 괜찮죠? 너무 많죠? 얘도 얘는 더블유엔에프 그쵸? 거의 이렇게 있네요. 소낭님 또 들어오셨지? 소낭님 목소리 마-, 잘 들려? 네. 제가 컵코 세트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팔 종. 팔 종 있네요. 팔 종. 팔 종 있는데 이거 오랜만에 알코올 묻혀갖고 이렇게 닦았어요. 알코올 소독 하고, 네. 서랍에다가 보관 제가 하거든요. 아, 이것도 있다. 이거 새, 새 부리, 부리 된 나이프. 이것도 진짜 좋아. 이거 아마존에서 꼭 강추. 에르고. 이거 칼 보호대. 이거 하면 손 안 다쳐요. 이렇게 끼면 돼요. 바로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괜찮죠? 음. 이렇게 끼면 나중에 찾을 때도 안 다치게 찾을 수 있어요. 칼 종류는 거의. 속에 있어서 빈티지, 빈티지 이런 거 많이 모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버터 나이프 있지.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 그래서 예쁜 거 보면 막 사요. 이런 거 귀여운 거 이런 거 좋아해요. 빈티지 좋아하고 이것도 이거 강추야. 커코 셰프 나이프 이거 좋아. 잘 들어. 칼 안 갈아도 상관없지? 그치? 이제 하나씩 정리 좀 들어가겠습니다. 넣을게요. 어, 다 또 어떻게 쓸 그게 또 생기더라? 대부분? 음. 어, 어디에 뭐가 있는지 항상 내가 보니까 쓰게 되더라. 음. 칼 겁나 많죠. 저 이제 칼 필요 없어요. 이것도 좋아. 이거 고기. 고기 할 때 쓰는 거. 괜찮다?
이거 포르투갈 건데 이거 괜찮더라고. 이것도 빈티지 가게에서 샀어요. 어. 진짜 두 명 들어왔어. 누구야? 어, 꼬샤님? 어, 많지? 이거 중식도 괜찮지? 이거 우스토프. 크크크. 음. 제가 진짜 아끼는 거 이거 사시미칼. 진짜 커요. 근데 겁나 잘 들어요. 야나기바 구 점 오 인치. 음. 얘는 산 거 그대로. 이렇게 보관해야 돼요. 네, 칼 엄청 많죠? 또 보여드려나? <laughs> 저 꺾고도 세트별로 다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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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시미 뜰 줄 알죠? 이거. 뭘로 바꿀까 언니? 아이디. 이거, 이거, 이거. 아이디 뭘로 바꿀까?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엄청 잘 들어요. 엄청 잘 들고요. 네. 커코도 진짜 인생템. 그죠? 지금 하나씩 하면서 알코올로 닦고 있었어요. 오랜만에. 또 뭐가 있는지 알아야 되니까. 집이 조금해서 그렇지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어요. 제가 욕심이 많거든요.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사야 돼요. 원래. 바꿔라 아이디. 그리고 이거 진짜 추천한대요. 저는 제 메인템 매일 이거 써요. 팔 인치. 팔 인치짜리. 이거 진짜 잘 들어요. 얘가, 얘가 진짜 좋고 얘 삼십이 강이거든요. 물결무늬. 그래갖고 진짜 처음에 너무 잘 들어서 애먹었어요. 되게 무서워서. 좋은 칼들 진짜 많은데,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이거. 야채 다듬을 때. 네. 칼 진짜 좋아요. 얘 나기리, 나기리 나이프. 몇 인치니? 육 반. 이거 강추.
야채 다듬을 때 최고. 음. 그리고 특이한 것도 많아요. 저 언니한테 또 언니 이거 진짜 강추. 에르고 셰프 엣지 가드. 아마존에서 팔거든요. 이거 여러 세트 사면은 칼 보호대. 안 다쳐요. 이거 네, 이거 굉장히 괜찮은데 이거는 강추예요. 이거 얼마 안 하는데 칼 보호대로 good입니다. 칼 이제 집어넣는 거 보여줄게요. 음, 이렇게 해서 하잖아요. 어디 갖고 다닐 때 좋아. 되게 괜찮지. 이거는 진짜 인생템. 요리학교 다니는 애들이 많이 써요. 칼집에 넣을 때도 되게 괜찮고. 음. 다 강추래. 지영아, stop being sarcastic. 이거, 이거 뭐 토마토 같은 거 자를 때 괜찮죠? Serrated knife. 우와, 누구 계시나? 어, 아, 네, 좀 무섭죠? 저 다 안 꺼내요. 오늘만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보관을 할 때 잘해야 돼. 이렇게 다 이렇게 저는 껴놔요. 다 껴놓고 쓸 때마다 이거 칼 가리면, 가리면 안 무섭죠? 이렇게 보관. 어, 죄송합니다. 전화 들어서. 이거 이 버터 나이프 이런 거 나 되게 좋아한다. 빈티지 가게에서 막 잘 사요. 한때 많이 샀었어요. 이런 거 귀엽죠? 네. 조심히 조심히. 아, 그리고 이거, 이거 통 이거 강추. 이거 되게 괜찮은데 이거 뭐 요리할 때 찝을 때 이런 거 한 두 개 있으면 좋은 것 같아. 그쵸? 이것도 썼고. 저 칼 숫돌 있어요. 숫돌. 숫돌로 갈거든요. 숫돌 찾아야 되나?
아, 숫, 숫돌 저 있는데 숫돌로 조만간 가는 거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음, 저 이, 이런 거 빈티지템 좀 모으거든요. 귀엽지 않아요? 대나무로 된 거? 버터 나이프. 이런 거 그냥 있으면 예쁘잖아. 그리고 제가 아, 아 제가 또 모으는 게 얘는 스테이크 나이프 와규. 이거 손님 올 때 쓰려고. 나중에 집에서 오마카세 할 거예요. 이게 제 꿈이에요. 다 어디든 이렇게 좀 숨겨놓게 돼. 어디든 들어갈 때를 꼭 만들더라고. 그렇습니다. 서랍 두 개. 서랍 두 개. 안녕하세요. 서랍 두 개 써요. <laughs> 양쪽. 그래서 따로, 아, 그리고 제 인생템이 여러분, 여러분 이거 한국 건데 애닐락, 애닐락인데요. 여기 이런 거 보이시죠? 이런 거 지퍼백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잠가줘요. 되게 괜찮죠? 이거, 이거 중소기업 회사 건데 이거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공기 안 들어가고요. 이렇게 깔별로 다 있거든요. 사이즈별로. 이거, 이거는 하나에 천 원인가 밖에 안 해요. 근데 되게 괜찮아요. 코엑스에 예전에 박람회 갔다가 알게 됐는데 이거 진짜 인생템이에요. 괜찮죠? 애닐락. A N Y L O C K. 애닐락. 이거, 어, 애닐락. 맞아. 이거 회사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진짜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사이즈별로 다 있어요. 이렇게 얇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분유, 왜 옛날에 아이들 많이 먹이잖아요. 분유할 때 이 사이즈별로도 이렇게 있어요. 여러 개 사이즈. 이거가 진짜 살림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 지퍼백 이런 거, 뭐 칩스 같은 거 있잖아. 먹을 때 공기 안 들어가게 하는 거. 어, 피피엘 아니고, 네. <laughs> 좋은 거. 저는 써보고 진짜 오래 가는 거. 오래 가는 거 좋아해요.
자. 아, 최근에 구매한 것 중에서 얘도 마음에 드는 게 카이 거 감자칼. 얘도 좋은 것 같아. 잘 갈려요, 되게. 어, 인생템 되게 좋아하죠. 다른 단어를 좀 써봐야 되겠는데, 그죠? 뭐 잡다한 거 엄청 많은데 칼 여기서 하겠습니다. 어, 은근히 들어오시네, 여러분. 아, 그리고 오늘 구웠는데요. 저 그 Amish French bread, Amish friendship bread, 시나몬 맛인데 이거 구, 구웠어요. 지금 식히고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레시피 있는데요. 제가 사진 찍은 거 보내드릴게요. 이거 잘 됐어요. 이따가 이렇게 뭐 뿌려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칼은 진짜 팔 인치랑 팔 인치, 육 인치 그렇게 있으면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이런 유틸리티, 유틸리티 나이프도 있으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뼈 정형하는 거, 뼈. 이거 엄청 잘 듣는데 이거 뼈 바를 때, 발골할 때 되게 괜찮다는 거. 음, 소나기님 이런 거 관심 생기면 하나씩 더 사면 되지 뭐. 아, 감자칼, 그치. 다이소 것도 진짜 좋은데. 다이소 것도 이천 원이었는데 참 잘 썼었는데. 근데 손잡이가 플라스틱이라 나중에 부러지더라고. 그치. 그치. 그렇게 해서 저도 이런 거 이렇게 언니 zest 하는 거, zest, 이런 거 파는 거, 그다음에 이거 감, 그 사과 코어, 코어 하는 거, 그런 거, 감자칼. <laughs> 아, 그리고 맞다. 언니 이거 알아? 이거 질리스 건데 캔 오프너. 근데 날이 없어요. 이거 되게 안전하게 잘 되거든? 이거 쓰니까 아이들도 하, 손이 안 다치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강추야. 캔 오픈할 때 그냥 정말 동그랗게 그냥 해주거든요? 아, 그렇구나. 얘 이거 락 걸어줘가지고 그 통조림 오프너인데 이게 그렇게 지그재그로 안 되고 진짜 깨끗하게 돼요. 이거 하나 하시면 강추인데 이 브랜드 저는 써요. 이거 추천. 블로그에 많이 추천했어요. 아, 맞다. 언니 캔 안 쓰지? 그지? 맞다.
언니가 캔을 안 쓰시지? 맞아. 사실 캔 안 쓰는 게 좋지. 여러분, 이러면서 오늘 칼 정리 좀 해볼게요. 아, 그리고 이거 강추. 이게 에프딕이라는 회사인데 이거 저 뒤집개 되게 얇아요. 근데 여러 가지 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얇은, 얇고 긴 게 제일 좋아요. 얇고 긴 게 음식 뒤집을 때 최고. 우리 한국 거는 한국 거 거의 이런 스타일로 나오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되게 별로 쓸모가 없거든요. 이 정도 반 정도 돼야 되는데 잘 조그만 거 할 때는 좀 디테일한 게 떨어지는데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얇고 긴 게 최고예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할게요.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빠이빠이. 블랙 장갑. 갈게요. 안녕.